자, 연습문제 48번 보실게요. 다음 보기 중에서 참인 명제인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했네요. 자, 기역 보시면 x가 8의 양의 배수이면 x는 4의 양의 배수이다 했는데, 우리가 이면 다음에는 반드시라는 말을 넣어봐서 그 문장이 참이면 그 문장이 성립하면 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기역부터 보시면 기역은 x가 8의 배수라는 것은 8, 1은 8, 8, 2, 16, 8, 3, 24, 8, 4, 32 해서 등등등 가고, 그럼 반드시 진리집합을 쓰고 있으니까 이면 쪽으로 contain, 포함관계가 벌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4의 배수이다. 4, 1은 4, 4, 2, 8, 4, 3, 12, 4, 4, 16, 4, 5, 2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참이 되겠죠. 왜냐면 4의 배수가 8의 배수를 다 포함하니까. 자, 니은은 xy가 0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도 0이다 이랬는데 보세요. xy가 0이라는 것은 x는 0 또는 y는 0. 그러니까 x 하나만 0이어도 되고 y 하나만 0이어도 되고 둘 다가 0이어도 되는 거죠. 그런데 자, 이것이 진리집합인데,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0 하는 것은, 자, 이것의 진리집합은 x도 0이고 y도 0이어야 되겠죠. 물론 그래서 이면이니까, 자, 뒤쪽으로 contain, 자, 입이 벌어져야 되는데 틀렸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자, 디귿 보시면 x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크다이면, 그러면 절대값 xy, 자, 우리 절대값 xy가 양수 두 개를 곱하면 그냥 양수가 나오겠죠. 그럼 xy는 xy다. 이것은 참이 되겠죠. 자, 리을은 삼각형 ABC가 이등변 삼각형이면 했네요. 자, 삼각형 ABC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것은 자, 이등변, 우리 이등변 삼각형의 정의가 뭡니까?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죠. 그러면 각 A는 각 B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자, 우리 ABC가 이등변 삼각형일 때 두 밑각의 크기는 같지만 그 두 밑각의 이름이 A인지 AB인지 아니면 BC인지 또는 AC인지 우리가 알지 못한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리을은 거짓입니다. 자, 그래서 답은 기역과 디귿이 되겠네요.